아버지는 그냥 이렇게 말은 많이 하지 않, 않지만
조금 서먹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기숙사에서 생활을 해가지고 자주는 못 보는데
대화를 많이 못하죠. 같이 지낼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.
원래는 그냥 뭐 끝나고 집에 오면 그냥 방에 들어가고
좀 뭔가 좀 철부지 아들 좀 어, 항상 집안의 말썽꾸러기 정도.
왜 이렇게 바쁘냐고.
너무 감정대로 살지 말아라.
공부 열심히 해라.
아, 집에 좀 들어와.
즐겁게 사는 게 중요하다.
감사해라라고 항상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.
싸우지 마라. 아니야. 요즘 안 싸우잖아.
아까도 싸우고 나왔는데.
그런 거 있잖아요. 견원지간이라고 가지고 개와 원숭이 사이랄까?
싸우면서 대화를 하죠 거의. 싸우면서 섞이는 걸 다 풀기 때문에.
근데 먹기 전에 갑자기 엄마가 자- 제가 잘 먹겠습니다 하니까 잘 먹지 마 이러고 좀 서운했어요.
아빠가 요즘 좀 서운해해요. <laughs> 엄마랑 너무 친해서.
아빠한테도 애교 많이 부리고 싶고 뭔가 표현을 많이 하고 싶은데 애교가 아빠한테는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요즘에 제가 조금 예민해져가지고
제가 짜증을 되게 많이 냈었어요.
사춘기 때 이유 없는 약간 짜증 이런 게 있어서
교회 다니는 걸 좀 싫어하셔서 그거 그게 조금
부모님이 원하는 아들의 삶을 살지 않을 때가 있었기 때문에 좀 갈등도 많이 있었고 여러 가지 이제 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
고등학교 때였는데 좀 입시 스트레스도 많고 친구 관계나 제가 힘들어서 약간 그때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저희 엄마는 착해요. <laughs> 착하시고
되게 사랑이 많으시고 따뜻하세요. 아버지는 굉장히 가정적이셔서 집안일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 가끔 요리도.
저는 저희 엄마는 센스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엄마가 골라준 옷은 잘 질리지도 않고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.
없으면 안 되는 밥 같은 존재?
많이 응원해 주세요. 제가 어떤 거 하든
제일 그게 제일 존경스럽죠. 성실한 것 같아요.
부모님들 말씀으로 계속 서려고 하시고
신앙의 어떻게 보면 멘토?
제 롤모델인 것 같아요.
항상 저는 엄마를 닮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
아 정말 대단한 분이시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
인격적인 완성도가 되게 엄청난 분들인 것 같아요.
나는 그냥 내 부모님이어서 존경스러워. 존경해. 그냥 그렇게 살고 싶어 아빠처럼.
어, 아버지가 옛날에는 아빠가 술 먹고 들어오시는 거 <laughs> 그런 거 진짜 이해 안 갔는데
내가 직장을 다니면서부터 이제 아빠의 심정을 많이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.
아주 군대 갔다 온 이후에도 이제 좀 이게 가정 형편이나 그런 걸 좀 알게 되니까 네, 이해가 많이 가죠. 왜 그러시는지.
문득 문득 아 되게 감사한 거였구나 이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.
음, 그냥 기다려 주셨던 것 같아요. 그냥 그게- 그게 가장 감사한 부분인 것 같아요.
그냥 이해해 주시고 조금 더 다가와서 저희 속마음을 좀 얘기해 주셨던 것 같아요.
부모님이랑 거의 친구같이 지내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주시려고 노력을 하셨고 그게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.
우리 내 아빠 엄마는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나는 뭔가 이렇게 표현하지도 않고 별로 잘 못하고 있구나.
이렇게 돌아보면 매 순간 계속 죄송했, 죄송한 게 많았던 것 같아요.
생각해보니까 아빠랑은 주말만 보니까 그렇게 되게 그런 일상적인 거는 얘기 못한 것 같아요. 그게 좀 죄송합니다.
시간을 많이 못 낼 때.
이제 집에 자주 못 들어가니까 그게 좀 그렇지.
돈 달라고 할 때가 제일 죄송한 것 같아요. 뭔가 해드린 건 없는데 자꾸 달라고만 해가지고.
좀 불순종할 때가 가끔 있어요. 이렇게 믿음 없어 보이는 행동을 할 때라든지.
마음은 아니어도 이제 가끔씩 행동으로 좀 가족을 소홀하게 대할 때가 있는데 남들보다
몸이 아파서 힘들 때마다 좀 네, 많이 못 챙겨드린 것 같아서.
또 제 밥도 잘 안 챙겨 먹고 몸 관리를 못 해가지고 아플 때마다 되게 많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.
이거 되게 찔리게 만드네.
일하고 와서
일 끝나고 먼저 거실에서 주무시고 계실 때 뭔가 마음이 아팠어요.
되게 곤히 주무시고 계실 때
제 앞에서 약간 힘든 모습을 많이 안 보이세요.
맨날 하루 종일 맨날 힘들어 보여. 하루하루 힘들어 보이지.
아빠는 또 힘든 것도 잘 얘기 안 하시고 계속 숨기 숨기려고 많이 하고.
힘든 게 보이는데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.
내가 힘든 일이 있을 때 어, 옆에서 뭐 어떻게 해줄 수 없으시지만 그냥 지켜보시면서 가슴 아파하는 것이 마음으로 느껴질 때가 참 많아요.
어, 최근에 어, 엄마도 좀 몸이 안 좋으시고 아빠도 안 좋으시면서
아빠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맨날 이렇게 파스 바르는데 그게 진짜 마음이 아파요.
그러니까 엄마는 뭐 하나 살 때 진짜 한 일주일간 고민하고 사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그 상태에서 막 질러버리니까.
항상 자녀들을 위해서 뭔가 사셨던 것 같아요. 밑거름 역할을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정말 그 뭔가 멋있고
이제는 엄마 아빠 본인들의 삶을 더 중요시 살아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글쎄요, 최근에는 어머니랑 아버지랑 같이 제가 테니스를 치고 있는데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를 되게 감- 좋아하시는 것 같고
다 같이 모여서 먹는 모습을 볼 때 그렇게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요.
가족이 같이 이렇게 막 밥 먹고 이럴 때 되게 좋아요.
제가 좀 적극적으로 부모님이랑 대화하려고 노력하거나 어, 시도할 때
나하고 동생이랑 말하려고 할 때. 우리한테 말 걸기 직전에 장난칠 때.
어버이날 선물로 언니랑 같이 파자마 드렸는데 커플로 입으신 거 보니까 진짜 사드릴 걸.
아빠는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아빠 좋아하는 거 하시라고 하니까 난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되게 좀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.
카메라 보나요?
어, 떨리네. 음.
항상 나와주셔서 감사하고.
어, 어머니 아버지
엄마, 아빠.
엄마 아빠 엄마 아빠 어...
엄마 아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동안 제 13년 동안의 기도 제목이었고
늘 그 아빠가 하느님 믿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
이 자리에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음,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대하는 마음으로
어, 엄마랑 아빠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나오면 좋겠지만 나와서 딱 한, 하루만이라도 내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여기서 그런 거 좀 봤으면 좋겠고.
아빠가 다시 하나님 사랑을 알고 어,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원하고
항상 감사하고
아빠 요즘에 많이 막 얼굴도 못 보고 그러는데 어,
요즘 힘든 걸 아는데 그걸 나한테 꼭 말을 했으면 좋겠어. 그냥 어쨌든 내가 장녀니까.
항상 아 어떡해 다시 할게요. 그러니까 편집을 해주세요.
동생한테는 못해도 나한테는 할 수 있는 건데 말을 안 하는 게 더 속상하고 나도 이제 어느 정도 도와줄 수 있으니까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. 뭐가 힘든지.
아유 못하겠는데.
그리고 너무 잘 살았어요. 여태까지 우리 이렇게 키워준 거 자체가 잘 산 거니까. 음. 진짜 너무 힘들게 우리 키워줘서 고마워.
이거 인터뷰 하면서 보니까 되게 제가 부족한 게 많은 것 같아요.
우리가 앞으로 갚아, 갚고 음, 내가 더 잘 열심히 살게. 음, 좀 쉬면서 살았으면 좋겠어.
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잘할게.
사랑하며 지내요.
이런 말도 잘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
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부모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존경하고 사랑합니다.
엄마 아빠 보고 있죠? 엄마 아빠 함께 하지 못하지만 늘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존경해요. 사랑합니다.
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항상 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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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됐어. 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어, 항상 생각해줘서 고맙고 <laughs> 예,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